안녕하세요. 하사촌마을 노복숙 진행자입니다. 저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아름다운 일, 괴로운 일, 슬픈 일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아름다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.
지금 좀 마이크를 잡고 화면이 안 나오잖아.
저희 조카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한 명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.
그럼 할 수 없어. 할 수 없어.
그 집에는 부산 지하철에 직장을 두고 있는 조카입니다.
지금 갈라면 또 사람이 가야 돼. 뭐, 요 안에 담긴다고.
좀 찍기 전에 정리를 좀 해놓고.
그 질부가 교회에 다니면서 봉사활동을 했는데 대리모라는 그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
내가 지금 음악을 다시가 틀어주고 싶어도 내가 들어가면 그 보이니까.
그 아기를 한 명 데려와서 대리모로 키우고 있었는데 아기와 정이 들어서 가슴으로 낳은 자식으로 받아들였습니다. 고적이에 올렸어요. 그리고 그 아이를 기르면서 아이가 혼자 얼마나 외로울까 싶어서 또 다른 아이를 가슴으로 낳은 아들로 받아들였지요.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그 집에 한번 다니러 갔습니다. 그랬더니 들어서자마자 황당한 일이 있었습니다. 온 그 집에 아이들 장난감이 여기저기 흩어져 정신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왜 이렇게 어지러워 놓았냐고 물어봤더니 그 질문은, 고모님, 제가 정리정돈에 신경을 쓰면은 아이들한테 미움이 갈까봐 그냥 자유스럽게 갖고 놀도록 해놓았습니다. 아기들이 다니는 길만 내놓았지요. 했습니다. 저는 부끄러웠어요. 그 얼마나 아름다운 마음씨입니까? 가슴으로 놓은 자식을 기른다는 것은 참 힘든 일인데 그 아름다운 마음으로 그 질부는 갖고 둘씩이나 아들을 만들었습니다. 그 사람들은 그런데 그 아이들이 표정이 얼마나 밝은지, 뭐 큰 집안의 대세가 있어서 데리고 왔는데 너무나 환한 얼굴로 여기 뛰고 저기 뛰고 정말 아이들을 잘 길렀습니다. 밝은 얼굴로. 그래서 우리는 그 아이를 데리고 왔다는 소식을 듣고 모든 사람들은 뒤돌아서서 쑥덕거렸어요. 그 남편 월급 얼마 되지 않는 걸로 갖고 어떻게 자기 아들도 배로 낳은 아이들도 2명이나 되는데 또 가슴으로 낳은 아이 4명이나 어떻게 길러내려고 생활비를 쪼들릴 텐데 하고 전부 다 쑥덕거렸지요. 그러나 그 집에는 뭐 사치고 다른 이런 데는 돈 쓰지 않고 오로지 아기 기르는 데만 돈을 쓰고 그 사랑이라는 그 단어 하나만 갖고 가정을 이루고 살았습니다.
그래서 그 소문이 퍼지자 부산시장상도 받고 했답니다. 정말 아름다운 일이지요. 우리 모두 그 아름다운 일을 찾아봅시다. 그 아름다운 일이라는 것은 거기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사람이 살아가는데 이모저모 여러 곳에서 나타나지 싶습니다. 네, 우리 이 아름다운 일을 이렇게 모두들 하다 보면 아름다운 세상, 더 나아가 아름다운 국가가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? 네, 여기에서 저는 끝이겠습니다. 모두들 잘 생각하시고 아름다운 일을 찾아 나갑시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이 사람들 박수도 인식하고 참.